안녕하세요. 명성하우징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출시하고 있는 모델들, 그 제품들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명성하우징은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동식 주택, 그리고 조립식 주택, 목조주택과 십 평 농촌 체류형 쉼터까지 전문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경량철골조 이동식 주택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랑 같이 외부부터 내부까지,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네, 이 모델은 이 모듈로 분리 운반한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기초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는 곳인데요. 기초 정화조 작업이나 보강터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크기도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사놓으신 그 땅에 딱 정확하게 들어가려면 이 크기가 참 중요한데요. 일단 평수는 십팔 평이 되겠고 높이는 삼 미터, 그리고 폭은 육 미터, 길이는 십 미터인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제 외장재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외부는 열 반사 단열재를 추가 단열해 드렸습니다. 외부 마감 자재는 아이큐브사의 세라믹 사이딩을 전체 시공해 드렸습니다. 현관과 거실창은 포인트로 합성 목재 소재의 엠블럭 사이딩 제품 사용했습니다. 지붕도 보실 텐데요. 지붕 마감은 영 점 오 티 리얼 징크로 마감해 드렸어요. 단열재는 가등급 우레탄 폼을 도포했으며 중부 일 지역에 준하는 단열재를 시공했습니다. 바닥 프레임은 디귿자 빔과 아연 각관을 사용했으며 하부에는 아연 철판 시공해드렸고 우레탄 폼을 도포해서 바닥 단열을 추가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페어 유리 중부 일 지역에 준하는 샤시 사용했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부에 이제 현관 들어오자마자 벌써 아늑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여기 벽체는 다 지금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손때가 타지 않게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써주셨다고 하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되게 넉넉하게 신발장 다 설치되어 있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밑에 하부 센서 등이 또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 센서 등도 있지만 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자주 신으시는 신발 이쪽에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슬라이딩 중문 열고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간단하게 이 모델의 이제 구조를 좀 보여드리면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 한 개, 방 두 개, 다용도실 한 개, 그리고 현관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뭐부터 보여드려야 될지 고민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거실 공간 보시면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단에 편백 루바가 덧대어져 있고요. 또 이쪽에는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그냥 다 벽지로 하게 되면은 조금 냉랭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따스하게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주시니까 조금 더 포인트도 되고 인테리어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바로 옆에 있는 방 보기 전에 주방을 보고 가야겠죠. 일단은 일자 형태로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자 형태지만은 지금 넓이가 꽤 넓어서요. 전혀 부족하거나 혹시 뭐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고 있고요. 적당한 크기의 싱크대도 있고 상하부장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후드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냉장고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건축주분께서도 이렇게 냉장고를 딱 두셨습니다. 바로 다용도실로 넘어가 볼 텐데요. 다용도실도 제가 놀랐던 게 생각보다 크기가 크더라고요. 안에 들어오시면요. 일단 보일러 있는데요. 가스 보일러 이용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다 들어갔는데도 부족함 없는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 문 뒤에 냉장고를 하나 더 두셨더라고요. 일반 가정집 못지않게 냉장고를 두 개나 넣으셔서 활용하고 계신 모습이 되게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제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 방이 조금 더 특별함이 있는 방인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밑에 거실과 동일하게 편백 루바가 이렇게 하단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자로서 정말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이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긴 형태로 되어 있어서요. 여기 이렇게 쫙 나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수납장까지 두시고서 잘 활용하고 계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서 뭐 책상 두시거나 이런 서재 느낌으로 활용하셔도 괜찮고요. 동일하게 여기 밑에 또 편백 루바가 덧대어져 있다는 점, 네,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 샤워 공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서 손 씻으시거나 또 이렇게 세수하고 난 다음에 머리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수납함 때문에 머리 찌을 일도 있었는데 젠다이가 돌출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찌을 일 없이 편하게 화장실 이용도 가능하다는 점이 되게 섬세하다 싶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창도 있어서요. 환기시키시기에 좋을 거고요. 벽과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은 알루미늄 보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보드는 습기에 되게 강한 소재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위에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돔 형태로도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명성하우징의 십팔 평 이동식 주택 저와 함께 쭉 보셨습니다. 아, 무엇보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게 바로 가격 부분인 것 같은데요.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부가세와 기초 정화조는 별도이고요. 총 육천육백만 원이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명성하우징 앞으로도 이렇게 유튜브 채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모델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모델을 포함해서 다른 모델들까지 저희에게 궁금하신 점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